자, 두 번째 예제는 엑셀 파일에서 매개 변수를 링크하는 겁니다. 엑셀 파일의 시트를 매개 변수 이름과 같은 형식으로 작성한 다음에 링크하는데, 주의할 것은 인벤터 매개 변수 테이블의 순서하고 엑셀 매개 변수 테이블의 순서가 다르다는 거예요. 자, 새로 만들기에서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자, 관리 탭에서 매개 변수 누르면은, 자, 여기에 있는 이 형식을 이렇게 똑같이 써줘야 됩니다. 매개 변수 이름, 단위, 유형, 그 다음에 방정식, 요거 세 개까지만 해주면 돼요. 밑 뒤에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엑셀 창에 똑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구분이 쉽게 하기 위해서 잠깐만 여기 셀을 크기를 조금 변경하겠습니다. 자, 요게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서는 매개 변수 이름, 그죠? 그 다음에 요거에 따르면 단위, 유형, 그 다음에 자, 방정식, 이런 식으로 가게 되죠. 얘는. 근데 엑셀에서는 이 방법으로 하면 안 되고 단위, 유형하고 방정식 이 두 개를 바꿔줘야 돼요.